기쁨을 뭐 해버린다? 창조해버려. 기쁨을 창조해버려. 빛을 뿌리듯이 즐거움을, 기쁨을 뭡니까? 빛이, 하늘에서 빛이 내려와가지고 빛이 창조돼 내려와가지고 막 착 빛처럼 뭡니까? 기쁨을 창조해버리고 희락을 창조해버리기 때문에 이 신권 희락이 좋은 거라. 신권 희락은 한 번도 여러분이 경험하지 못한 그런 종류의 기쁨을 하나님께서 뭡니까? 여러분에게 뭐 해주신다? 창조하여서 뭐 해주셔요? 누리도록 만들어주시는, 누리도록 만들어주시는 겁니다. 그죠? 그래서 바로 그래서 창조하여 누리도록 만들어 주신다 했습니다. 창조 만들어서 누리게 만들어 주신다 했습니다. 그 신권 희락은 언제 열렸느냐 하면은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 칠 절에서 열렸어요. 그죠? 창세기 일 장 이십육, 이십칠 절에서 신권 희락이 열리는 겁니다. 자, 그러니까 이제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사람을 창조하실 때 그때 하나님이 기뻐하신다. 좋아하신다. 삼십일 절 보시기에 보라, 보라, behold 나왔어요. It was very good. 매우 좋았더라. 이게 바로 하나님 자신이 느끼는 기쁨이에요. 왜 신권 기쁨입니다. 하나님 자신이 누리는 기쁨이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사람을 뭐 할 때, 창조할 때 하나님 자신이 누리는 기쁨을 누구에게 디엔에이를, 희락의 디엔에이를, 신권 희락의 디엔에이를 누구에게 전이해 주신다. 바로 누구에게 전해 주신다? 전이해 주신다. 이러면은 여러분이 전도하여 그 사람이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날 때, 하나님의 자녀로 뭐 할 때? 거듭날 때 뭐 하시는 겁니까? 바로 신권 희락이 여러분에게 부어져서 창조되어져서 여러분이 뭐하게 만드신다? 누리도록 만들어 주신다. 자, 그렇기 때문에 누가복음 십오 장 칠 절이나 누가복음 십오 장 십 절이나 또 누가복음 십오 장 이십사 절이나 이런 단어가 나오는 거예요. 자, 우리 한번 이 세 구절만 읽고 기도합니다. 누가복음 십오 장 칠 절 방금 이야기했잖아. 창세기 일 장 이십육, 이십칠 절. 하나님 자신 매우 좋았더라. 보시기에 매우 좋았더라 할 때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이 창조될 때 하나님이 신권 희락을 누린 거야. 그러죠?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들이 전도하여 그 사람이 죄인이 회개하고 예수를 믿고 하나님의 자녀로 태어날 때 하나님도 기뻐하시고 천사도 기뻐하고 거듭나는 그 사람도 기뻐하고 전도한 나도 기뻐하고 사차원의 기쁨이 열리잖아. 이런 것이 신권 희락이 열린다라고 볼 수 있어요.
자, 그래서 여러분 전도할 때의 그 기쁨, 그 기쁨이 바로 신건 희락이다 하는 거예요. 누가복음 십오 장 칠 절이죠. 자, 우리 한번 읽겠습니다. 누가복음 십오 장 칠 절 시작.
내가 너희에게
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하늘에서는 회개할 필요가 없는 의로운 아흔아홉 사람보다 회개하는 한 죄인으로 인하여 더 기쁨이 있으리라 하니까 여기에서 회개한 죄인이 회개하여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로 태어난다. 그럴 때 뭡니까? 기쁨이 충만한 거라. 그때는 어떤 기쁨을 준다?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신건 희락이 전도의 열매 속에서 열리게 된다. 그래서 우리 서신서에 보게 되면은 내가 전도하여 낳은 믿음의 성도 있잖아. 그 사람이, 그 사람이 누구냐 하면 희락의 왕관이다. 이렇게 표현했습니다. 따라합니다. 희락의 왕관을 주신다. 이거 뭐야, 서신서에 있습니다. 자, 그러니까 내가 전도하여, 전도해가지고 그 사람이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거잖아. 그때 사차원의 희락이 열렸잖아. 그죠? 그런데 그 희락의 왕관을 누구에게 준다? 사도 바울이 전도했기 때문에 디모데를. 그럼 그 디모데를 통해서 희락의 왕관이 누구에게 씌워진다? 사도 바울에게 씌워진다. 이렇게 표현을 그렇게 했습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이 희락의 왕관이 얼마나 좋은지 몰라. 자, 누가복음 십오 장 십 절을 다시 읽습니다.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회개하는 한 죄인으로 인하여 하나님의 천사들 앞에서 기쁨이 있느니라 하니까 하나님도 기뻐하시고 하나님의 천사들도 기뻐하시고 거듭나서, 거듭나서 예수님을 믿는 그 사람도 기뻐하고 전도한 나도 희락의 왕관을 쓰게 되었으니까 기뻐하고, 그리고 사차원의 희락이 한 영혼을, 천하보다 귀한 한 영혼을 전도하여 구원하게 되면은 사차원의 희락을 누린다는 걸 보여주고 있는 거죠. 그러잖아요. 그 다음에 이제 탕자가 회개하고 돌아올 때 이십사 절 읽겠습니다. 누가복음 십오 장 이십사 절 읽겠습니다. 이 내 아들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으며 잃어버렸다가 다시 찾았노라 하니 그들이 뭐했다? 즐거워하기 시작했다 했습니다. 아버지의 기쁨, 그 다음에 탕자의 기쁨, 그 다음에 그 종들의 기쁨, 그 집안에 막 잔치가 터졌어, 터졌어. 탕자가 돌아옴으로 말미암아. 그러니까 누가복음 십오 장은 무슨 장이다? 신건 희락이 디엔에이가 impartation 되는 장이 누가복음 십오 장이다. 이 말이에요. 그 누가복음 십오 장 속에서 여러분은 뭘 받아야 된다? 신건 희락을 받아야 된다.
할렐루야. 그러니까 여러분 전도하라 하라 해서 억지로 전도하는 거야. 누가 보면 십오 장이 레마로 오면은 자연스럽게 전도가 되는 거야. 자연스럽게 전도가 됩니다. 왜? 그럴수록 뭐 신권 희락이 여러분에게 뭐 열리기 때문에. 그럼 이 신권 희락이 열리면은 나머지 왕권 희락부터 언어의 권세 희락까지를 곱하기 백 배, 천 배, 만 배보다 뭡니까? 더 큰 희락이 무슨 희락이다? 신권 희락이라. <laughs> 신권 희락이 좋아요, 안 좋아요? 신권 희락 좋아요.
신권이라기 목사님 열렸으니까 날마다 날마다 시간마다 전도하겠네.
할렐루야. 이제 오늘 말씀을 이제 유튜브에 딱 올려놓고 이제 열심히 이제 시간 날 때마다 이제 시간 내 가지고 매일매일 이제 전도하겠습니다. 할렐루야. 여기 전도할 게 많아요, 요 자영업자들. 자, 이제 오늘부터 입을 열어가지고 이제 매일매일 전도하겠습니다. 근데 목사님만 전도하는 것이 아니고 여러분들도 전도해가지고
신권이라기 열리고 난 다음에.
열두 명 정도 전도하셔가지고 매일 금요일마다 여러분 각자가 구역 예배를 인도하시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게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